안녕하세요, 갱곰입니다. 요즘 제 유튜브 채널이 소홀해졌죠. 최근 요런 글도 올렸었고 이런저런 이유로 유튜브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. 제가 조만간 군대를 가는데요. 근데 왜 이리 담담하냐고요? 공익임. 그래서 막 이 년간 못 올리는 건 아니고 출퇴근 형식이라 짬 날 때 간간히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수익 창출은 꺼야 하지만 근데 뭐 원래 수익이 없어서 아무튼 아직 바로 가는 건 아니고 가기 전까지 자격증이랑 영상 편집 등 이것저것 공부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이제 사회에 부딪혀야 하는 나이가 왔기에 군대 갔다 오면 야생의 서바이벌이 펼쳐질 예정이라. 이 유튜브로 뭐 해먹긴 글렀고 앞으로 먹고 살기를 위해 말했듯이 자격증 준비랑 전문적인 영상 편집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흠. 아무튼 여기 보이시죠? 예. 앞으로 정규적인 게임 컨텐츠로 찾아뵙긴 힘들 것 같습니다. 제 유튜브 영상을 기다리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그래서 군대 가기 전까진 유튜브는 하이라이트나 다시보기 등의 날먹으로 좀 때우고 저는 그동안 자격증 준비도 하고 영상 편집 공부랑 취미생활 등등 현생에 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물론 새 게임 영상도 간간히 올릴 거예요. 군대 가서도 시간 나면 꼭 유튜브 계속 올릴 테니까. 그러니 구독 취소 마세요. 네버.